그럼 이 비문증이라는 거는 뭐고 유리체 혼탁이라는 거는 뭐냐? 눈을 보면 눈 안쪽에 유리체라 그래서 이것도 백내장이 생기는 것처럼 나이가 들면 결국 조금씩 혼탁이 발생을 하게 되고, 이런 혼탁 때문에 비문증이 생기게 되는데, 대부분의 의사, 안과 의사분들은 이 유리체 혼탁에 대해서는 치료 대상으로 아예 생각도 하지 않고 이런 환자에서 이 유리체 혼탁에서 치료했다고 하면은 정말 도덕적으로 나쁜 의사 취급을 하거든요. 환자분들이 이렇게 만족해하고 이런 실제 사례가 있다라는 걸 무수히 보여드려도 안 믿어요. 그냥 머릿속에는 그냥 박혀서 하다가 실명될 수도 있다는, 이 수술하면은 마치 뭐 정말 대단한 사단 날 것처럼 비난을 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, 근데 이 환자분은 하고 나서 너무나 만족해 하시고 모든 게 해결이 됐거든요. 백내장 수술을 하시고 나서 수술은 잘 됐다고 하는데 뭔가 좀 내가 불편한 것 같다, 좀 뭔가 이렇게 가려 보이는 게 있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병원에 오셔서 이런 것들이 있지는 않은지 한번 검사를 해보시고, 만약에 수술이 필요하다면 이렇게 수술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는 것도 한 가지 옵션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